네, 십이가 of입니다. Of는 뭐뭐 중에 어떤 분리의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of는요, off 있죠? 거기에서 F를 하나 뺀 거예요. 그래서 분리의 의미가 있어요. 자, 예문 하나 보겠습니다. I asked a question of him. 내가 그에게 질문을 하나를 했다. 이렇게 되겠죠? 근데 여기 왜 of를 썼냐면요. 그 애가, 그 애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뭐 게임 잘하는 방법 여러 가지 있겠죠. 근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질문했기 때문에 of, 뭐뭐 중에 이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또 하나 봅니다. I saw a seven colors of the rainbow. 자, 무지개의 일곱 가지 색깔을 보았다. 무지개의 그 일곱 가지 색깔을 보았다. 무엇 무엇에 이런 뜻이 됩니다. 자, I heard the sound, I heard the sound of rain. 나는 비의 소리를 들었다. 이렇게 해서 뭐뭐의 소리. 이렇게 어떤 분리의 의미, 뭐뭐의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